오늘 해볼 컨텐츠는 첫총으로 치킨을 먹어봤다. 첫총이 총이 없네. 에미사고다.
나도 해야 되는 거야?
어, 너도 할래?
응,
컷! 한명 컷? 2층, 1층 들어갔다.
앞에 뭐가 있는 듯.
응, 알아. 걔 두 대야.
16이, 아!
그건, 음, 좋은 건데.
오늘 해볼 컨텐츠. 그, 여기 마을에 한 팀, 앞에 있다.
하긴.
개피? 어, 한명 닦았어.
어디야? 어디야?
그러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어?
개잘 쏘네. 왜 이렇게 유튜브카드 보려고 하는 거지?
어?
아니, 뭐, 인기는 안 주시지?
어, 씨발, 잠깐만.
안 싫어.
아,
아니,
어디? 아, 확인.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
지훈 닭고기?
와, 진짜 양각 먹고 있네. 오른쪽, 오른쪽, 아, 까비.
아, 뭐야, 아니,
100,
아니, 어,
까이. 어, 이 상자에서 나오는? AK, 쉘, XT.
와, 개깝인데.
아, 까비.
죽었당. 어이구. 아, 총알
그냥 가만히 있니?
어머, 조졌당. 확인이다. 어디.
빼고?
어, 야, 이쪽도 있다.
이곳을 잘 봐봐.
아, 확인. 여기 테라스.
앞에 뭐가 있는 듯.
예.
야, MG다, 이거. 앵.
나이스.
어?
뭐 좀 못하는데, 너?
갑자기 내가 옥상에서 나와서
아니, 한 명 더 있을 수.
좀 못하는데?
좀 못하는 거 같아. 형 더 있어, 한 명.
이름이 좀 작은 녀석이잖아.
여긴 조심해.
방금 사고났는데.
이름이
와, 따투 지렸다.
응, 아니야.
오, 어? 뭐야?
나이스.
어?
바사야?
야,
왜 나도 주질이니.
아이씨, 사람 있네, 제발. 뭐야.
응?
이것 봐, 사람 있었잖아, 이씨.
얘 사람인데?
얘였어, 얘였어.
사람이구나.
아이씨.
사람이구나.
어디야? 어디? 친구들은 다 착한 친구들밖에 없어. 다 찐따기 때문이지.
근데 박제당하잖아.
넌 진짜일 거 아니야.
얘 박제당하잖아.
AK다!
박제당하면 박제당하면
다 찐따들이라고?
앞에 뭐가 있는 듯.
다 찐따들이라고?
<laughs> 그게 맞아, 근데?
그게 맞아? 응. 어? 어? 어?
어,
여긴 조심해.
아니, 내가, 아니, 같이 붙이라는 거 말했잖아.
당신은 그저
내 앞에 사람이야.
끼냈어.
당신은 그저 꽃, 당신은 그저 꽃.
아, 알았어, 이거.
이거 왜 안 막았어? 야, 팔이 못 막네.
어, 아, 그냥 그게 맞아.
아시았으니까 안정적인.
미안해, 슈야. 맨날 나랑 너랑 했을 때 미안해 다 아시았어, 미안하다.
와, 이 존버 미친년.
이게 맞아?
응.
난 역시 혼자 해야지 더 잘 맞나? 왜 나 혼자 왜 다 갖고 다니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거는,
어, 야발?
네.
늦었다, 어떡해.
여긴 조심해.
여기 AK 있어. 먹어.
아니, 나 우지에다 벡터야, 지금.
AK, AK 있어. 먹어. 어, 뭐라고?
이미 늦었어.
이,
우지에다 벡터야, 씨발.
우지에다가 그거다 뺐어?
혹시 미안한데 아직도 그거 뭐냐, 첫충하고 있어?
어, 지금 오트.
아, 치킨 먹을 때까지 하는 거야?
음.
지리는데?
이제 오늘 못하면 이제 다음 날 해서 이제 2일차로 넘어가는 거지.
버스 여기나 가자, 대표님.
신고스네. 어?
오, 여기 차 있다.
그거?
이거 우리가
발소리.
개,
쐈던 차다.
아, 나 뽕이다.
어,
개인의 댓글에 계란 그거.
지금,
누구야?
계란이 왜 나와, 갑자기?
그러니까.
와, 시우야, 여기 개질이지 않냐, 자리?
<laughs> 인기다, 이번에.
어? 뭐라고? 여기 뭐,
나 찾아봐.
그냥, 나 그냥 모르는, 그냥, 한번 해볼게. 파란인 척.
응, 오케이, 그냥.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를 좀 파밍, 이렇게 가고. 오케이. 형, 이런 공간이 있었어? 야, 이런 공간이 있었어.
그러니까 나 처음 보는데 이런 데가 있었네.
잠깐만. 형, 이거 아무도 몰라. 형, 미안해. 이거 아무도 몰라.
만약에 여기 있으면 야, 여기 이런 데가, 여기 이런 데 숨었으면 이건 무조건 죽는 각이야, 이거.
아무도 몰라.
오케이, 내가 다음번에 그 술 안주로 새우를 올려보도록
아, 확인.
앞에 뭐가 있는 듯.
할게.
다음에 술 먹을 때 안주 새우탕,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아, 형, 제발. 형, 제발.
서로
형, 제발.
앞에
두 명.
새우초밥.
어,
뭐가 있는,
어, 뭐야.
잠깐만, 볼게.
형, 일단 도핑부터 해, 제발.
생각해, 도핑. 아, 이쪽에 있네, 이쪽에 있네.
여긴 조심해.
앞에 연막?
잠깐만. 들어가 봐야지. 알겠다. 확인, 여기 있지. 내가 딴, 잠깐만.
아, 형, 저거 붙자?
아니야. 한 대, 두 대. 어차피 튄다. 쫄로 갔다.
앞에 뭐가 있는 듯.
쟤 못 튀어, 어차피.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어이구.
난 무서워.
야, 첫총 치킨 먹었는데? 와,
그러잖아.
We are number one.
아니, 아니, 이번 라운드에 한 번?
새우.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